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해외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렇지.
근데 우리가 제일 많이 했었던 얘기가 사실 중국이에요.
왜냐면 요즘 중국이 워낙 급변하다 보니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었지.
예.
왜?
근데 중국 얘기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거기 뭐 좋은 얘기도 있고 나쁜 얘기도 있고 좀 그랬는데 중국 공안에서 형님을 찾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지금.
뭐 중국 정부 당국에서 앞으로 중국을 비방하는 뭐 이런 뭐지 오피니언 리더들 싹 다 잡아가겠다라는 소리가 있어.
<laughs> 예. 네. 아, 그래서 오늘 중국 얘기는 좀 피하고, 예. 그래서 가까운 나라 또 일본 있잖아요, 일본.
예.
일본에 관해서 얼마 전에 또 일본 다녀오셨잖아요.
다 갔다 왔지.
일본 얘기 좀 해주세요.
이 기회에 말씀을 드려야 되지만 진핑이 형님께, 아, 저 진짜 그런 나쁜 마음으로 드린 게 아니라 역사적 사실을 그냥 객관적으로 말하려는 노력이었지 썸네일 세게 쓴 거 제였어요.
예. <laughs> 아, 저기.
<laughs> 제가 해외 가면 우리 김PD도 같이 가요. <laughs> 자, 이제 일본마저 못 가게 되는 상황이 생길 것 같아 걱정이 되는데.
아니, 우리가 나쁜 얘기만 한 건 아니잖아요.
맞아, 맞아.
예, 좋은 얘기도 많이 했잖아요.
좀 그런 걸 찾아 들어주세요.
예.
맞아, 일본을 갔다 왔지.
네.
근데 일본을 갔다 왔더니 많은 게 바뀌었더라고.
음.
일단 나는 진짜 중요한 시사점을 너무 많이 얻었고, 그리고 이 항상 일본을 보면 또 우리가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될 게 너무 많잖아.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대비해야 될 힌트들을 많이 일본이 주고 있고, 이번에는 나 엄청난 걸 느꼈다.
어.
기회도 느껴왔고, 그 다음에 위기도 봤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흘러가게 될 거구나, 이런 것도 많이 느끼게 됐는데, 일본에 대해서 좀 쭉 해보려고 해.
네.
일단 우리가 일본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될 이유들 중에 절반 이상은 우리가 선택한 거야.
우리가 선택했다.
무슨 소리냐면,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 50년대, 60년대, 70년대, 80년대, 90년대까지도 마찬가지인데, 한국의 주류들 중에 상당수는 예전에 일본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큰 나라인지를 옆에서 봤던 사람들이 꽤 있어.
아, 그렇죠.
그리고 그 당시 대국이라고 본인들이 생각했던 그 나라에 가서 직접 공부했던 사람들도 많고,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자기가 뭔가 디벨롭 시키는 뭐 모델 아니면 방법론, 그걸 차용할 수밖에 없어.
음.
그래서 그러한 흔적들이 많이 예전에 구축돼 있었겠지. 그래서 1960년대, 70년대 우리나라 정부 조직도를 보면요, 일본 조직도랑 똑같아요.
아,
예. 왜냐하면 아니 당연히 일본 그 육군사관학교 나온 사람이 대통령이 됐으니까 그걸 보고 나라를 더 잘 발달시키기 위해서 일단 아는 걸 차용한 다음에 넣을 거 넣고 빼고 빼고 그런 거잖아.
아, 그렇죠. 음.
그런데 거기 그거만 얘기할 게 아니야. 특정인만 자꾸 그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이번에 간 김에 나를 에스코트 해줬던 사람이 와세다대학 출신이셨어.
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와세다대학은 예전부터 한국 사람을 많이 받았거든.
음.
우리가 일본의 주류 대학 하면은 일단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도 정확하게 워딩을 아셔야 돼요. 일본에서 제일 좋은 대학 어디야?
동경대, 도쿄.
그 다음에
뭐 교토? 교토가 또 옛날에 수도였잖아요.
그럼 많은 분들이 그 동경대 다음이 와세다 게이오라고 생각하거나 게이오 와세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예.
일본에는 제국대학이라고 불렀던 옛날에 교토대학이라든가 오사카대학이라든가 뭐 그다음에 동경대학교 이러한 그 제국대학들, 이 국립대학 쉽게 얘기해서 거기가 탑이고 그 다음이 게이오와 와세다예요.
음. 음. 음.
근데 게이오와 와세다가 결이 완전히 달라.
음.
게이오는 쉽게 얘기해서 귀족 학교야.
음.
대대손손 좀 뭐랄까 있는 집 자제들이 거길 나와. 그래서 좀 뭔가 폐쇄적이고 굉장히 보수적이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도 뭐 크게 혁신적이고 개방적인 생각을 하려고 하지 않아. 그런데 와세다는 조금 진취적인 의사결정들이 되게 많았어.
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하면 바로 한국인 유학생들을 우린 받자.
아, 유학생 정책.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 옛날에 일본 유학 간 사람들 보면 게이오 별로 없어.
아, 와세다 출신은 또 있잖아요.
와세다 너무 많아.
네.
그런데 이 얘기를 장황하게 왜 했냐면 와세다 대학교의 정문을 딱 들어가서 정치학과 건물이 있거든. 그 건물을 짓는데 가장 큰 기부를 했던 사람이 한국인이야.
아, 한국인이요? 음.
그래서 거기 지하를 가면 그 사람 기념 도서관이 있어. 이건희 회장이야.
예, 맞아요.
그런데 이건희 회장이 건물을 거기에다가 크게 도네이션 했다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 일단 본인도 크게 신세진 거야.
음.
일본의 재계는 와세다가 꽉 잡고 있어.
아,
그래서 와세다대학 MBA 나온 친구들이 일본의 재계 곳곳에 숨어들어 있고 거기에 짱짱하게 활동해. 그러면 게이오는 어디에서 유명하냐? 의료야.
아, 의료.
와세다는 의대가 없고 게이오가 의대가 있어.
음.
그래서 일본의 내노라한 의대들 또는 의사들 또는 의료 시스템은 전부 게이오가 잡고 있는 거야. 하여튼 간에 일본의 경제계와 아주 맞물려서 돌아갔던 게 한국의 경제계거든.
음.
많은 힌트도 없고 타산지석도 없고 그런 거야. 자, 그러니 정부 조직만 일본을 추종한 게 아니라 경제도 일본을 많이 추종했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사회, 문화 전반이 많이 일본과 유사한 패턴들이 우리가 목격이 됐었어.
그래서 나도 부분적으로 동의하는데 한국은 일본의 한 10년 전, 15년 전이다. 이러한 표현에 내가 전면 부정은 감히 못해.
음.
많은 것들이 우리가 곧 그렇게 되는구나 하는 부분이 조금 있어. 이 장황하게 이 얘기를 왜 했느냐. 괜히 우리가 또 일본 추종한다 그러면 나도 기분 상하잖아.
네, 그럼요.
근데 이게 불편한 진실이라는 얘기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게, 아니 그냥 서당 다니고 농사 짓고 그랬던 사람들이 뭐 해보려 하는데 샘플이라고는 바로 위에서 만주국 건설했던 그 로드 맵, 그 다음 밑에 있는 일본이 했던 거, 그거에 짓밟혔으니 그거대로 빨리 catch up하자, 이런 생각하는 거잖아.
음, 음. 그렇죠.
뭐 기분 나쁠 것도 없고 뭐 나쁘기도 하지만 뭐 빨리 우리가 일어났던 거 사실이니까 일단 기분 좋은 거부터 얘기하고 기분 나쁜 거 얘기할까? 아니면 기분 나쁜 거부터 얘기하고 기분 좋은 거 나중에 할까?
일단 기분 나쁜 걸 먼저 짚고, 예, 우리가 극복을 해보죠. 기분 좋은 걸로.
자, 일단 기분 나쁜 것들 중에서 몇 가지가 있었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양극화야.
아, 양극화.
원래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이 어마어마한 양극화 있잖아. 이게 일본에서 10에서 15년 전쯤에 있었거든.
음,
야, 일본에서는 잘 사는 사람들은 더더욱 잘 살고, 그리고 이제 사회가 정체돼서 월급도 안 오르고, 그 다음에 뭔가 자기 상황이 개선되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더 두텁게 많아진다라는 현상이 공고하게 확인이 됐었는데, 그게 우리가 지금 그 상황까지 왔거든. 그래서 이번에 갔었을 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귀결될까? 우리의 저출산, 고령화, 지방소멸, 초저성장 기조 이런 게 계속된다면, 그랬더니 일본이 훨씬 양극화가 심해졌어.
음,
예. 그래서 일단 한국 사회도 큰 어떤 정말 혁명적인 변화라든가 뭐 통일 같은 이런 게 일어나지 않고서는, 옛날엔 뭐 10대 90의 사회가 아니라 99대 1의 사회라고 했었는데 이제는 0.1에 99.9의 사회로 바뀌어가는구나 싶은 생각을 이번에 확실히 목격했어.
음, 음,
완전 동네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
음,
예를 들어서 한쪽 동네를 가면 옛날에 일본인들이 그렇게 좋아했다라는 뭐 구찌니 뭐니 이런 명품들이 아니라 이제 에르메스도 없어서 못 팔아.
완전 하이엔드급으로.
그렇지.
음.
그래서 에르메스 최근 매출이 뭐 진짜 뭐 어마어마하게 신장하는 곳이 일본이거든. 그래서 일본은 정말 그 어마어마한 초명품의 대표적인 시장이 있는데 그 시장이 더 두터워졌고, 그리고 그쪽 동네를 갔었을 땐 내가 덮밥을 못 사 먹어.
아, 덮밥이요?
어.
어, 왜요?
왜냐하면 자, 이것도 기분 좋은 일과 약간 섞였는데, 그러면 한 십몇 년 전쯤에 내가 일본을 가잖아.
네.
그러면 일본 사람들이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면 한국구 딱 그러잖아.
네.
그러면 한국구라는 한국인이라는 얘기를 딱 하는 순간 약간 동남아의 일부 국가 같은 부류로 치부를 했었어.
음, 어, 음, <laughs>
옛날에는. 그런데 지금은 한국구 그러면 오히려 우대를 하는 동네도 많아. 왜?
음, 음, 음.
돈 쓰러 오신 분인가 보다. 오, 이러면서 더 극진히 모시고, 그리고 내 또래 또 나보다 젊은 청년들 만나보면 한국어 그러면 이제는 한국어로도 말을 같이 하는, 한국에 대한 관심이 너무 높고 선망의식도 있고 또 한국 노래 좋아한다고 하면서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아주 친숙하게 얘기할 정도로 정말 한국에 대한 인식이 약간 위로 간 사람들도 많아.
음. 스고이. 음. 어. 네.
그래서 일본의 기성세대들은 이 일본의 젊은 MZ세대들이 한국에 대해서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걸 되게 싫어해.
음. 아, 그렇겠죠.
그래서 야, 니들이 한국이 어떤 나라였던지를 알아? 근데 뭘 한국을 이렇게 좋아해?
음.
이런 소리를 해.
음.
편차가 아직 있어.
그렇죠.
그렇지만 하여튼 예전에 비해서 한국구라는 나를 대하는 태도가 사뭇 달라졌다.
음.
어딜 가도. 그런데 일본의 정말 로얄 패밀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을 딱 한 번 갔었거든.
네.
야, 가격을 보고 야, 이게 진짜 갈 때까지 간 동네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
어.
야, 이게 나도 그래도 열심히 살아서 먹을 거 정도는 한번 그 사치 한번 해보자라면 할 수도 있는 사람인데 이거는 뭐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는 수준으로 가격이 하이엔드급이더라고.
음. 어. 음.
자, 그런데 다행히도 한국도 이제 나름대로 대우를 받는 정도로 많이 올라왔다. 이건 기분이 좋았어.
음.
자, 그런데 이 양극화가 심해지면서 그리고 그와 함께 같이 결부된 게 하나 있었어. 일본의 성문화가 또 바뀌었어.
성문화요?
음.
이거 뭐 조회수 올리려고 작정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laughs> 갑자기 성으로 간다고요? <laughs>
이게 문화적으로 얘기하는 거지. 자꾸 제가 이상하게 성문화 얘기하면 조회수가 급등하는데, 그거 그러지 마세요.
아니, 아니,
2차 전지 제가 재밌게 얘기했는데.
아니, 저는 좋은데, 성문화 얘기하시는 거 저는 좋은데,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어, 어. 아, 이것도 하나의 사람들 컬처거든.
그럼요.
근데 내가 이게 우리 한국 사회에서 중요한 변화 요인이 있기 때문이야.
음,
요즘 한국에, 나도 대학에 있으니까 현실을 보잖아. 한국의 20대 남성들을 부르는 애칭들 뭔지 알아?
글쎄요.
성과 관련돼서.
성과 관련해서요?
초식남.
아, 초식남.
뭔지 설명 좀 해드려.
초식남 뭐 결혼 안 하고 연애 안 하고 뭐 이성에 관심 없고 자기 뭐 혼자 생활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예, 성욕을 놔버린 사람들.
정답입니다.
예.
그렇지. 자기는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거야.
음.
너 형이랑 20대 때부터 알았잖아.
그렇죠.
그때 형이 예를 들어서 좋아했던 여자애 때문에 슬퍼하고 그 여자애 때문에 기뻐하고 그거 다 봤잖아.
그렇죠. 그게 이제 요번에 나온 노래에 다 녹아져 있잖아요. 지금 그게 인생 살아온 그 걸어온 길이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 그렇죠.
<laughs> 그렇지.
예.
자, 그런 게 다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때는 연애하고 싶고, 같이 뭐, 그 사귀다 보면 또 품고 싶고, 그런 게 어떻게 보면 20대만의 어떤 감수성인데, 지금 그런 게 없어.
음. 예, 아파도 하고, 슬퍼도 하고. 예, 특권이죠. 그래요.
예를 들어서 내가 물어봤어. 학교 학생에게도.
예.
야, 넌 왜 연애를 할 생각이 없어? 그랬더니, 친한 애야, 이제.
예.
그랬더니, 아, 교수님, 돈 아까워요.
우리 때는 너 기억나는지 모르겠다. 형이 한번 그 여자친구 생일 선물 그래도 뭐래도 좀 남자로서 좋은 거 사주고 싶어서 과외 아르바이트 한번 더 했던 적 있어.
음. 거의 그렇지 과외로 충당을 하셨죠.
아니 왜 내가 무슨 돈이 있어.
<laughs> 예.
부모한테 내가 전 용돈 안 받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걸로 해야 되니까 과외로 그런 거 예를 들어서 맛있는 거라도 한번 사주고 선물이라도 하나 사주려면 내가 무슨 돈이 어디 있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과외 그런 걸로 충당을 했었는데 얘네들도 과외 아르바이트든 아니면 뭐 그냥 알바든 할 거 아니야. 그걸 왜 여친한테 써요? 돈 아깝게.
그게 음.
바뀐 거야. 야, 그래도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그런 선물 하나 주면서 마음을 고백하거나 그러고 싶지 않아 했는데, 왜?
그렇죠.
왜 선물까지 사줘요? 이런 거야.
아, 진짜 누군가를 좋아해 볼 경험조차 그냥 생각이 없는 거예요.
생각이 없는 거야.
그런 경험을 해볼 생각조차 안 해요.
그렇지. 그런데 이 초식남이라는 개념이 일본에서도 한 십몇 년 전에 있었거든.
음.
왜? 경기가 안 좋고 취업 기회가 없고 그리고 자신도 뭐 자기가 뭐라 그럴까 일종의 그러니까 내려놓은 거지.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금 상황을 그냥 잘 소확행이라고 하는 거. 그것도 사실 일본에서 먼저 나왔던 개념이야.
음. 음.
이런 게 예전에 일본에 있었는데 우리에게 있었지.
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더 있어. 우리 한 3, 4년 전에 우리 문화예술계를 뒤덮었던 파동이 하나 있었어. 성과 관련해서. 여성들이 막 들고 일어났잖아.
미투?
맞아.
어.
미투. 그동안 참 문화예술계 부조리함, 어떻게 보면 감독님이나 기획자나 또는 남성 출연자라든가 이런 문인들, 이런 사람들이 여성들에게 좀 정말 말도 안 되는 가혹한 짓들을 하기도 했고 성폭력, 성희롱을 했었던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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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한번 완전히 나라를 뒤집었잖아.
예, 많이 날라갔잖아요, 지금.
많이 아직까지 연락이 안 되는 분들이 많아, 나도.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예.
<laughs> 자, 그런데 이것도 일본에서 예전에 똑같이 있었어.
음.
일본은 정치계 쪽에서도 이런 미투 파동이 있었었거든. 자, 이게 지금 계속 맞물렸잖아. 그러면 미투 우리나라 일어났었고 지금 경기 저성장 기조, 취업 잘 안 돼서 청년 실업 높아져서 초식남들 생기고 연애 안 하는 거 있었지? 그럼 이 다음 행보가 궁금했잖아.
네.
나도 궁금하고 여기 계신 분들도 궁금할 수 있잖아요. 사회 현상에 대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성문화를 얘기하려는 거지 다른 게 아니에요.
네.
제발.
<laughs>
자, 어떻게 될 것 같아 넌?
어떻게 될까요?
정말 남다른 상황을 와세다대학 현장뿐만 아니라 거기 그 일본에 어떻게 보면 가장 주류가 될 학생들 사이에서 듣고 왔어.
어.
상황이 바뀐 거야. 일본에선 여성의 적극성이 높아졌어.
듣던 중 반가운 <laughs> 얘기입니다.
<laughs> 설명을 해볼게.
<laughs> 어. 네.
자, 미투 운동이 생겼어. 그리고 나서 남성들이 그동안 여성들에게 함부로 했던 거를 이제 못하게 된 거야.
어.
예를 들어서 우리 뭐 연애할 때 이런 소리 한 사람도 있었잖아.
음.
아, 여성이 안 돼요 하는 건 그걸 안 된다고 믿으면 안 된다.
아, 뭐 예전에 그 농담으로 뭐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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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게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렇지. 우리 신성일 엄행란 이런 영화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영희 이리 와 그럼 이러지 마세요 놔주세요 하는데 괜찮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폭 안겨가지고 뭐 갑자기 저기 하늘로 카메라를 싹 비치지.
몇십, 예, 어, 어, 예, 그렇죠. 예, 카메라 이렇게, 예, 그렇죠.
그리고 딱 보면 이제 둘이 같이 침대에서 이제 하룻밤을 보내고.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 그런 문화를 봤기 때문에 에이 여성이 그냥 부끄러우니까 안 돼요 안 돼요 한다. 그러니까 그런 건 약간 남자가 리더십을 발휘해야 된다 하면서 땡겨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었어.
그렇죠.
아 진짜 옛날에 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렇죠.
근데 미투 뒤에는 그걸 하면 잡혀가.
그렇죠.
갑자기 정색을 해서 내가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하면서 경찰서에 출동하라고 해.
어,
또 때로는 여성이 안 된다고 그냥 처음에 그냥 예의상 얘기했다가 본인도 마음에 있어서 뭐 어떤 특정 수준의 이상의 스킨십을 했는데 뭔가 그 남자가 중간에 기분 상하게 했거나 아니면 자기가 생각이 바뀔 수도 있고 그런 과정에서 오히려 여성은 항상 이런 이슈가 터지면 피해자로 분류되는 경우가 많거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 나 사실 그때 원하지 않은 거였다 라고 해버리면 그냥 사회적인 모든 지탄은 남자한테 가거든.
거의 그냥 매장이죠.
매장이 돼.
예.
나중에 그 사건이 수습되고 다시 정정을 해야 될 상황이 생겨도 언론에선 보도 잘 안 해줘.
아유, 예, 보도 잘 안 해주고 이미 다 망가진 거 뭐 어떻게 되돌릴 방법이 없잖아요.
없는 거야.
예.
바로 그 때문에 일본에서는 미투 운동이 일어나고 나선 남자들이 여성에게 뭔가 적극적인 흔히 말해서 대쉬를 안 하게 되는 문화가 생긴 거야.
약간 펜스룰 같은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슬쩍 손을 대고 여자 딱 그랬다 그러면 갑자기 인사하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러지 마세요. 예, 어, 예, 어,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결례했습니다 하고 싹 뒤돌아가는 거야. 근데 여성은 아 그렇게까지 내가 마음이 없었던 건 아니고 오늘은 너무 빠른 거 아니냐라든가 이런 의사 표현일 수도 있잖아.
어, 어, 음, 그렇죠.
근데 남성이 그거를 함부로 해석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오히려 정중하게 사과하고 저는 뭐 서로 이제 사귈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거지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고 싹 돌아가거나 이런 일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여성들도 이게 아닌데 내가 소극적으로 의사표현을 하는 건 완전한 거절로 받아들이는 빈도와 횟수가 늘어나니까 이제 뭔가 본인들도 자구책을 마련해야 되는 게 하나 있었어.
음,
그 다음 두 번째, 예전에는 남성들이 조금 한두 번 더 보자, 아니면 식사라도 하고 가자, 아니면 우리 어디 저 다른 동네로 기차 타고 놀러 갔다 오자, 이런 것들을 할 지불 여지가 있었는데 일본도 잃어버린 30년 동안 그런 지불 여지가 없어진 거야.
음, 없어졌어.
그러니까 단계적으로 하나하나 하면서 천천히 친해지면서 이제는 정말 눈빛만 봐도 그냥 편한 사이, 좋은 사이가 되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스킨십을 더 강도 높게 한다든가 이럴 수 있는 변화가 있는데 그럴 그 롱텀에 지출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안 되잖아.
음, 아유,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단계를 빨리 뛰려는 사람도 있었겠지. 그러거나 더 상황이 안 좋으면 일본에서도 초식남.
음, 음,
그러니까 여성들 중에서는 내가 저 남자 참 마음에 드는데, 아니면 저 친구 참 내가 좀 같이 말도 많이 나누고 싶고, 또 여성도 사람이니까 저 친구랑 스킨십 하고 싶은 여성도 있는 거잖아.
음. 그럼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인데 이제는 남성들이 그 얘기를 안 하거나 덜 하거나 소극적으로 하니까 여성이 나서기 시작한 거야.
음. 어, 그렇게 균형이 맞춰지는구나.
그런 변화를 확실히 보고 왔어.
음.
그래서 만약에 이 추세로 우리나라도 상당 부분 흘러가게 되면 오히려 연애할 때, 지금도 사실 대학교에서 그런 경우가 많대. 야, 나 너 좋아한다? 여자가 먼저.
네.
옛날에는 여자가 먼저 고백하는 거를 좀 뭐라고 그러지? 좀, 야, 무슨 여자가 먼저 고백하냐 이런 문화도 있었잖아.
그렇죠. 그렇죠. 예.
너랑 나랑 학교 다닐 때도 다 그랬잖아.
네, 그럼요. 거의 그런 상황을 만들죠. 여자가 남자한테 고백을 안 하고 남자가 고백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까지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 그 커플이 그랬었잖아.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뭐야, 그 돈 많아가지고 항상 차 끌고 다녔던 그 형님.
예, 그렇죠.
그 형님도 연애할 때 그 형님이 먼저 고백했었잖아.
예, 그렇죠.
그래서 야, 너 그 형하고 사귀어.
어,
우리가 그랬었잖아.
예, 맞아요.
옛날엔 그랬어요.
예,
이게 우리가 너무 나이가 들었나 벌써? 근데 요즘은 내가 학생들에게 이 방송하기 전에 물어봤더니 아니에요.
음,
교수님 그 친구 있잖아요. 걔 그 둘이 같이 맨날 앉아 있잖아요.
음, 음,
걔네들 커플이거든요. 근데 여자애가 먼저 사귀자고 했어요.
어, 음,
그런 게 있어. 자, 그래서 이게 또 성적으로 변화가는 흐름이야.
어,
그 다음에 일본은 원래 또 그런 문화도 있었어. 결혼하면 이상하게 여성은 사회생활을 중단하고 가정을 돌봐.
그렇죠.
아직도 일본이 그런 게 많아. 그리고 남성이 계속 돈을 벌어. 그런 과정에서 더더욱 경제 상황이 안 좋으니까 여성의 취업 기회는 더 줄어들겠지. 그러다 보니까 여성이 적극적인 면도 있지만 현모양처.
현모양처.
그거를 본인들의 이상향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걸로 자신을 컨트롤하려는. 여성으로서 내가 해야 될 미덕, 그리고 내가 보여줘야 될 자세는 여성성을 더욱더 강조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인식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난 여성이니까 집에서 애 키우고 그리고 남편을 보좌하고 남편에게 순종적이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귈 때는 본인이 마음이 있다라고 수줍게 고백을 하고 그리고 나서 결혼을 만약에 하게 되면 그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음,
제가 감히 사회학자는 아닙니다만 상당히 경제적인 맥락이 사회현상을 설명하기도 하고 또 사회현상 때문에 경제적인 맥락이 생기기도 해서 많이 들여다보는데, 일본에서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는 건 앞으로 우리나라에서도 남녀 간의 성문화라든가 남녀 간의 어떤 뭐 여러 가지 연애 방식 이런 것들이 그렇게 바뀌어갈 가능성이 난 굉장히 농후하다고 봐.
음,
누가 먼저 고백하는 게 뭐는 바람직하고 뭐는 바람직하지 않다, 그건 모르겠고, 그냥 그런 현상이 자꾸 대두되게 되는 원인이 난 궁금했었는데 이번에 보고 그걸 확실히 느꼈다라는 거야.
음, 음, 음. 경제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다.
그렇지. 그래서 여성이 아주 노골적으로 물어봤어. 일본 그 젊은 애에게. 그러면 너희는 어떻게 사냐 그랬더니 일본은 돈이 이제 많이 박하다 보니까 바로 연애를 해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동거하는 커플들이 많다는 거야.
음.
왜냐하면 그래야 경비를 줄이니까.
아, 그럼요.
그리고 동거를 하다 보면 당연히 성인들은 성관계를 가질 수 있잖아. 근데 성관계를 가질 때도 아까 미투의 흔적이 남아서 그런 건지 원래 일본 문화가 또 그런 문화도 있어서 그런지 여성이 무릎 딱 꿇고 오늘 오빠에게 나를 바친다 이렇게 해서 뭐 가부키라고 하나 그거 기모노 뭐 그런 약간 뭐 예쁘장한 옷을 입던 전통복 옷을 입던 뭐든 하여튼 간에 본인이 딱 밥상까지 차리고 기다리는 대학교 커플들도 꽤 있다는 거야.
음, 음. 아니, 기모노. 음. <laughs> 좋은데요?
좋은 거야? <laughs> 아, 나 그냥 신기했어.
<laughs> 아, 예, 예.
그래서 이런 신기한 그 현상도 우리 여의도멘션 구독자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한 거고, 다음번에는 일본 조직사회에서 있는 그 모든 현상이 우리나라에서도 슬슬 생기는 것 같은 또 걱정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서 그걸 설명드리려고 하거든.
음, 음, 음.